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왜 하지 말라고 했는지 오늘 하지 말라고 했는지 결과가 막연히 드러나요. 확연히. 왜 드러나냐면은 보세요. 이렇게 지수 변동성이 장난이 아니잖아요. 이렇게 가면은 이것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다시 올라. 다행히도 끝이 이제 다시 올랐다는 게 다행이기는 한데요. 마지막으로 끝났다는 게 다행이긴 한데요. 코스닥도 다행히도 올랐고, 그러니까 이렇게 지수 변동성이 장난이 아니거든요. 이런 날들 같은 경우에는 초보분들이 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하지 말라고 말린 거다. 예. 이상.